용봉산 아래 남향의 계획관리 최고의 명당자리 임야 약 490평입니다. 먼저 경계부터 살펴봅니다. 기다란 마름모꼴 모양으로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도로를 따라 앞과 뒤에는 전원주택이 자리잡고 있으며 그 우위로는 국유지 용봉산입니다. 옆으로 내포 신도시가 보이는 남향 최고의 명당자리입니다. 다시 전면을 살펴봅니다. 밑으로 2차선 도로가 지나고 멀리 홍성의 주산인 백월산이 보입니다. 토지 앞뒤로 전원주택이 자리잡고 있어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다시 지상에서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넓은 토지, 소나무 숲 사이에 매실나무가 심어져 있으며 도로와 평형을 이루어 별도의 토목작업 없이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전원주택을 짓고 과수원과 텃밭 그리고 정원을 꾸밀 수 있는 충분한 넓이입니다. 도로 건너편으로 여름철에 계곡물이 흘러 아이들이 수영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계곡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교통정보입니다. 홍성 IC 10분, 충남도청 내포신도시 3분, 홍성 KTX역 10분, 바닷가인 남당항까지는 25분 거리입니다. 종합설명입니다. 용봉산 아래 남향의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최고의 명당자리입니다. 면적은 임야 약 490평으로 매매가는 2억 7천만원으로 평당 55만원입니다.
고속철도 개통과 KTX 연결로 서울에서 홍성까지 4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홍성역 일대 대규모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홍성은 충남도청 소재와 내포 혁신도시 지정으로 수도권, 세종시와 연계한 충남 대표 도시로 급부상 중이며 현재도 계속적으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로 인해 내포신도시 토지가격 상승으로 주변으로의 투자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개발지역 투자 및 전원주택용 토지를 찾고 계신 분은 저희 내포경남공인중개사에 연락을 주시면 성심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주민 뚜벅이였습니다. 저희 원주민 뚜벅이 채널을 구독 신청하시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